Almost instantaneous.
7일 영어트레이닝 머스터디넷 고혁준 선생입니다.
It
자, 오늘은 영포자에 관한 이야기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영어를 안 하고 있다면 영포자인 거죠. 누군가 자신이 잘하는 게 있다면 더 하고 싶어지는 게 우리 인간의 심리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이가 뭐 40, 뭐 50이든 또 뭐 10대든 20대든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영어를 하는 거를 하지 않는다라고 하면 영포자예요. 그 실례로서 독일 사람들은 상당수가 영어를 하고요. 자신이 했던 것을 더 하고 싶어서 더 많이 투자를 하고 있죠. 근데 우리가 투자하지 않는다는 것은 바로 영포자의 그 늪에 빠졌다는 얘기죠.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내가 영어를 잘한다면, 잘한다는 것의 기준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그래도 내가 외국인과 이야기할 때 또는 외국인의 드라마를 볼 때 또는 영화를 볼 때 어느 정도 자막 없이 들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계속 그렇게 하실 거죠. 근데 듣지 못하기 때문에 자막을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럼 우리가 왜 영포자가 되었을까를 한번 제가 생각해 봤습니다. 학원의 역사를 한번 살펴볼까요? 제가 옛날에 궁금했던 거가 있었는데요. 1998년도, 99년도쯤으로 기억합니다. 제 기억에. 강남에서 한때 1:1 학원처럼, 그러니까 1대1, 그러니까 학생 하나에 선생 하나, 그래서 학습 관리하는 이런 것처럼, 물론 1대1은 아니었지만 그 이후에 생긴 거지만 CNC 학원이라고 있었어요. 정확한 명칭이 모르겠습니다. 이 학원이 망했기 때문에 한때 굉장히 유명했고요. 이 학원이 정말 미워질 정도로 강남에서 인기가 많았어요. 이 학원의 특징이 뭐냐? 강제적으로 학습 관리하는 시스템이었어요. 하물며 학습할 때 아이들이 복도를 지나갈 때도 줄을 맞춰 걸어야 할 정도로 군사적인 그런 강제적 학습 시스템을 갖고 있었죠. 부모님들이 되게 좋아했던 거예요. 그래서 보냈겠죠. 많은 비용을 내고도. 물론 망했습니다. 이것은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1998년도, 99년도쯤으로 기억을 합니다. 제 기억에. 참 희한하죠? 왜 강제적으로 하는 시스템에 우리 아이를 맡기는 것인가? 또는 자신을 맡기는 것인가? 그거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한 10년 정도 지났을까요? 2008년도, 9년도쯤에는 기숙학원이 아주 굉장히 확장이 됩니다. <clears throat> 기숙학원이라는 것은 강제적으로 학습 관리하는 곳이죠.
자면서 깰 때까지 모든 것을 다 관리하겠다는 거죠. 이 재학생 기숙학원이 그러니까 CNC 학원으로도 만족하지 못했던 거예요. 정말 강제적이었던 학습 관리를 했던 곳이었는데 학생들이 예를 들어서 단어를 하루에 100단어나 200단어나 뭐 300단어나 못 외웠다. 그러면 저녁 늦게까지 12시 몇 시까지 남겨놓고 다 하고 가게 하게끔 했던 학원인데 불구하고도 결국에는 제가 알기로는 그런 거예요. 그렇게 결국에는 이것도 만족스럽지 못했던 학부모들은 이 재학생 기숙학원이라는 일반 재수생 기숙학원에 도용을 하게 되죠. 이것은 강제성을 갖고 있고 CNC보다 더 강력하죠. 다시 말하면 자서 잠자는 시간 빼놓고 다 관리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것 또한 고액이죠. 200만 원 가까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또 하나의 형태로 본다면 굳이 온라인으로도 영어가 수업이 있는데 영어 수업이 뭐든 간에 꼭 오프라인을 수업을 진행하는 학원에 수강하는 심리는 또 뭘까요? 이것도 특이한 거죠. 예를 들어서 온라인으로도 충분히 할 수 있다면 구태여 복잡하게 전철 타고 기차 타고 또는 뭐 버스 타고 시간이 꼭 맞춰 가야 되고 그리고 수업 듣고 나면 또 와야 하고 이 왔다 갔다 하는 시간만 적어도 뭐 30분에서 길게는 1시간 정도 그 준비하는 시간 기타 등등 따져본다면 버리는 시간이 상당한데도 꼭 오프라인을 고집하는 경우가 있죠. 특히 모두 다 그런 건 아니지만 공부를 억지로 하는 학생들에게는 학부모들이 가장 좋아하는 거긴 합니다. 사실 뭐 공부를 또 억지로 하는 부분도 없다고 볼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이 학원 또한 인기가 이거만큼은 아니지만 그래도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줄긴 했죠. 그래도 오프라인은. 자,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이야기는 닥터 피터 아티아라는 분의 이야기 갖고 시작하고 올게요. 자, 그거에 대한 정답인 것 같아서 제가 갖고 왔습니다. I put so much effort. 나는 그렇게 많은 노력을 taking care of my teeth. 내 이를 관리하는데 투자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I've learned how miserable. 그것이 얼마나 비참한지를 알았기 때문인 거죠. 그렇죠. 이를 관리하지 않았을 때 우리가 사실 이가 썩기 전에는 고통이 오기 전까지는 어떤 경우도 치과에 가지는 않죠. 그럼 한번 심하게 당하고 나면 자주 가게 되는 거죠. 자, 나는 당신이 experience enough discomfort, this죠? 불편함을 충분히 현재 느끼고 있을 때만 그때까지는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결국에 내가 불편함을 느껴야 되고 내가 영어를 공부하지 않았을 때 불편함을 느끼십니까? 안 느끼시죠? 그렇다면 결국에는 할 리가 없는 거죠. 당연히.
자, 그래서 learning whole new language, 새로운 언어를 배운다거나 whole new set skill, 새로운 한 세트 스킬을 배운다거나 거기에는 chemistry, 화학적인 것이 있어요. We call, 우리가 그것을 activation energy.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단어인데요. 바로 활성화 에너지. 화학 chemical reaction, 화학 작용에 있어서 활성화 에너지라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어를 배울 때나 새로운 걸 배울 때 뭔가 활성화돼야 되겠죠. 반응이. 그걸 위해서는 활성화 에너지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every chemical reaction, 모든 화학 반응은 overcome, 극복해야 되는데 some sort of activation energy, 활성화 에너지를, 일종의 활성화 에너지를 넘어야 해요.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행동, 리액션이죠. 행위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공부라는 행위를. 이떠한 행위를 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활성화 에너지가 필요한 거야. 넘어가기 위해서. 그래서 모든 우리의 chemical reaction, 화학 반응, 또 우리의 몸의 반응은 결국 활성화 에너지를 극복해야 되는 거야. 이것을 넘지 못하면 공부를 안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이 벽이 너무나 높다면 당연히 더 많은 고통이, 더 많은 강제성이 동반돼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벽을 굉장히 높다면 더 많은 강제, 더 많은 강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학원의 역사를 찾아보신다면 자율보다는 좀 더 강제적인 형태로 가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학습의 벽이 너무나 높다는 거죠. 이 방법에 문제가 있다는 건데 방법이 지나치게 어렵다면 당연히 그것을 넘기 위해서 활성화 에너지는 더 많이 필요하고 활성화 에너지를 더 많이 필요하기 위해서는 강제성이 동반돼야 되는 거죠. 그래서 the higher the activation energy, 더 higher activation, 다시 말해 activation의 활성화 에너지가 더 높으면 높을수록 the less likely the reaction, 그 리액션은 덜 일어날 겁니다. 결국에 공부를 덜 하게 된다는 얘기죠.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넘어야 할 게 너무 높으면 당연히 행동을 하지 않게 된다는 겁니다. 인간의 심리죠. 예. 그럼 물론 우리가 한국에 살다가 미국에 혼자 동떨어져서 유학을 간다면, 한국 사람 한 명도 없는 곳에 간다면 어떻겠어요? 활성화 에너지가 당연히 올라가겠죠. 예, 활성화 에너지가 가동되겠죠. 결국에 고통스러우니까 그걸 이기기 위해서라도 당연히. 그래서 반응이, 행동이, 영어 학습의 행동이 일어나겠죠. So, 그래서 그렇다면 우리가 미국에 갈 수 없는 현실에서 Enzyme이라는 게 있대요. 효소라는 게 있고 사람들 people have heard 한번 들어보셨죠? 이 enzyme이라는 효소가 있는데 효소 이것이 enzyme이 뭐냐면 enzyme 또는 catalyst, 이게 촉매제죠. 촉매제. 이 enzyme이라는 촉매제는 make the reaction, 그 반응을 more likely, 더 가능성 있게 더 일어나게끔 만들어 줄 거란 거예요. 이 촉매제가. 그래서 그 촉매제는 lower the barrier, 장벽을 낮추는 거죠. 그 활성화의 장벽을 낮춰요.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에 we need in our life, 우리 삶에 필요한 것은 뭐다? catalyst, 촉매제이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영어를 공부합니다. 우리가 영어를 공부하는데 이 아까 말했던 barrier, 장벽이죠. 자, 아까 말했던 barrier가 장벽이에요. 장벽이 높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가다가 넘기 위해서는 활성화 에너지가 필요해요. Activation 에너지가 그렇죠? Activation 에너지, 활성화 에너지가 필요한데 그래야 이 리액션, 이게 공부라는 행위죠. 영어라는 행위가 나타나요. 반응이 나타나죠. 반응. 근데 이 activation을 높이는 방법이 첫 번째가 있고 두 번째는 장벽을 낮추는 거죠. 이만큼. 장벽을 낮추면 이 activation이 조금만 필요한 겁니다. 활성화가. 이거를 우리가 enzyme, 아까 말했던 효소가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촉매제로서. 그러면 촉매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에겐. 장벽을 높게 쌓으면 쌓을수록 여러분들은 더 강제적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 장벽을 낮추는 효소가 들어간다면, 우리에게 효소가 필요하다면 그게 바로 반응을 쉽게 일어날 수 있다는 거죠. 바로 학습을 쉽게 진행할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자, 그러면 이 효소가 뭘까요? 영어 공부에서는. 영어 공부에서는 이 효소가 뭘까? 첫 번째는 아무리 누가 뭐해도 즐거움이겠죠. 영어 공부의 즐거움. 이걸 느끼는 이상 포기할 이유가 없으니까 이 효소가 낮아지겠죠. 장벽이. 그럼 효소의 역할로서는 첫 번째 즐거움이 있을 것이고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이 즐거움은 사실 개인적인 감정이지만 만약에 학습 방법에, 학습법에 변화를 줄 수 있다면, 다시 말해 학습법을 단순화시킨다면 어떻겠어요? 한 번 더 장벽을 낮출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영어람 학습법에는 기본적으로 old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old한 method 들어간다면 첫 번째가 단어 암기, 라는 벽이 있죠. 자, 벽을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 알고 있는 벽. 자, 이 넘어야 될 장벽이 있는데 첫 번째가 단어 암기, 두 번째가 문법이나 이제 구문에 의한 분석. 일반적으로 하는 거 쓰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 하는 거. 구문 분석. 그리고 세 번째가 회화로 간다면은 발음, 연음 또는 숙어, 일상에 쓰이는 어떠한 회화 표현들, 그렇죠? 생활 표현들, 암기, 이러한 것들을 하게 되죠. 결국은 벽이 한 개가 아니라 두 개가 아니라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벽이 너무 많아요. 장벽이 높으니까 강제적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서는 첫 번째, 온라인에서는 불가능하죠. 온라인에서는 제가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 마음대로잖아요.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강제적으로 할 수 있게끔 오프라인에 가서 시간 낭비하게 되는 거죠. 시간 낭비예요, 사실. 만약에 단어 암기를 최소화시키고 문법과 구문을 아예 없애버리고, 이게 가장 큰 걸림돌이죠. 발음 같은 거, 연음 같은 거 하지 않고도 된다고 한다면, 숙어도 마찬가지. 단어는 물론 조금씩의 우리가 학습이 필요한 부분이에요. 그것마저도 안 할 수는 없겠죠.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구태여 이 장벽을 낮추는 학습법이 정말 여러분들에게 실효성 있는 거죠. 오프라인에 갈 필요가 전혀 없는 거가 되는 거죠. 또 하나는 학습법을 단순화시켜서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영어를 즐기게끔 만드는 그 유도를 하는 방법도 되게 중요한 거예요. 결국 학습법 단순화가 즐거움을 또 빨리 가져올 수 있겠죠. 그게 전 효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7의 기적 영어 트레이닝이나 ELP나 또는 79영어나 절대 요게 맞춰져 있어요. 단순화시켜서 여러분들이 영어를 바로 즐길 수 있게끔 단계 없이. 그러나 주의할 것은 뭐냐면 학부모님 중에는 초등학생들을 갖고 저는 상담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초등학생의 경우는 두 가지 부류로 나눠요. 첫 번째가 정말 기초 단어도 모르는 분이 있어요. 기초 단어. 그러니까 초등학생이라 하더라도 뭐 초등학교 1학년 정도. 근데 1학년에도 다릅니다. 어떤 학생은 기초 단어 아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기초 단어라는 게 뭐 5,000 단어 이런 거 아닙니다. 그냥 초등학교 학생이 이 기준 말이 되게 애매한데 그 단어만 갖고 우리가 뭐 이 사람이 실력이 있다 없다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겁니다. 복합적인 요소가 있어요. 하여튼 영어를 그래도 얘가 초등학생이지만 학교에서 좀 하는 편이야. 요 정도라면 기초가 있다 보시면 돼요. 학교에서도 영어를 되게 못한다 그러면 기초가 없는 거로 보는 게 맞겠죠. 예, 초등학생의 경우 이런 경우는 학부모님이 제 강의를 듣고 어느 방향으로 내가 아이를 가르칠지를 유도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중에 중고등학생, 중학생이 되거나 또 고등학생이 됐을 때 제 강의를 듣게 해서 영어를 이렇게 해도 된다라는 걸 알려준다면 이 학생은 분명 그런 쪽으로 공부함으로써 내가 그냥 했는데 되네? 해석이 되네? 문법 없이도 되네? 단어가 좀 부족한 것 같아. 아, 요거는 좀만 내가 보충해 주자. 뭐 이런 형식으로 해야 되겠죠. 그리고 학교에서도 이미 단어장을 암기시키기 때문에 학교를 다닌 것 자체만으로도 강제적으로 단어 암기가 됩니다. 그러므로 결국에는 문제가 없게 되는 거겠죠. 자, 여기서 오늘 한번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해볼게요. 제가 역사적으로 학원의 과정을 살펴보면서 저는 이런 경험을 해봤어요. 이렇게 강제적으로 계속 강제성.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뭐 1대1 수업까지 들어가고 관리형 학원이 한때 유행했었죠. 지금도 어느 정도 유행하지만 다 죽었어요. 지금도 또 가끔씩 유튜브에 보니까 뭐 관리형 어떤 것을 한다는 얘기 나오는데, 여러분 관리형은 절대 성공하기 쉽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에는 될 것 같지만 그 이유는 강제적으로 하기 때문에 촉매제 역할을 해요. 아까 다시 보시면 알겠지만 이 역할을 해요. 어떤 역할이죠? 장벽을 높게 쌓아두고 이걸 넘어가야 되니까 강제성이 동반될 수밖에 없죠. 강제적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때 이것을 허들을 못 넘으면 실패하는 거예요. 이 학생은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패배감에 더 이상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상태가 돼서 굉장히 안 좋은 방법이기도 해요. 근데 이거보다 더 쉬운 게 뭐가 있을까요? 촉매제를 써서 아까 말씀드렸던 enzyme을 써서 이 장벽을 낮추는 겁니다. 영어 제가 말했던 뭐 문법 필요 없어요. 하지 않아도 됩니다. 뭐 연어 같은 거 필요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촉매제를 조금만 써더라도 우리가 그렇죠, 바로 반응이 오기 때문에 이런 형식의 학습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강제적인 걸 계속 강요하게 되면 나중에 이걸 계속 쌓아 올리고 그리고 그것이 성공적이었다면 일부 성공하는 경우도 있겠죠. 그러니까 100명이 가서 뭐 5명이 이걸로 성과를 봤어요 라고 한다면 안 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강제성이 있으니까 5명이 봤으면 이걸 듣고 또 가는 학생들이 있겠죠. 그럼 나머지 90%는 더 이상 학습할 수 있는 여력이 없어지는 부작용도 심하다는 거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그 순간만 넘고 끝나는 경우도 많다. 더 이상 공부가 싫어지는, 평생 공부하고 살아야 되는데 사실 20대 이후는 다시는 책은 보고 싶지 않다는 학생들 꽤 많습니다. 저는 그런 학생들을 꽤 봤어요. 더 이상 공부하고 싶지 않은 거죠. 네, 이런 형태의 부작용이 바로 속출하다 보니까 앞에 말했던 CNC 학원, 정확한 이름 기억 안 나요? C로 시작하는 건 맞는데 CNC, C 모란 학원, 이 학원도 없어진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네, 그때 당시에 한때 관리형 학원도 굉장히 많았어요. 재학생 기숙학원도 한때 꽤 유행했던 거죠. 지금 모르겠습니다.
예, 오프라인에 가는 이유도 같은 개념에서 강제성을 동반하기 때문에 그렇죠. 그럼 내가 왜 강제적으로 해야 될까? 스스로를 믿지 못하는 이유는 뭡니까? 장벽이 너무 허들이 높기 때문이에요. 요거를 낮추는 수업이라면 구태여 오프라인에서 들을 이유가 없는 거겠죠.